세상이 너무 빠르게 변해서 숨 쉴 틈조차 없다고 느끼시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 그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하철에서 스마트폰을 두드리는 젊은 사람들과 작게 접힌 종이 노트를 꺼내드는 우리의 모습이 대비됩니다. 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바뀌고 제도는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잠깐 숨 고를 틈도 없이 세상은 이미 다음 단계로 가 있습니다. 그 변화의 한가운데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도심과 농촌, 병원과 복지센터의 풍경이 교차됩니다. 이제 동네에서는 놀이터보다 요양원이 많아졌습니다. 젊은 사람은 줄어들고 일터는 자동화되고 있으며 관계는 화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사회는 점점 개인화되고 연결보다 효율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세상이 빠른 게 아니라 함께 손잡고 갈 시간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우리는 더 많은 것을 가졌지만 더 외로워졌습니다. 더 빠르게 움직이지만 더 불안해졌습니다. 변화의 속도가 아니라 변화 속에서 서로를 놓쳐버린 것이 진짜 문제입니다. 이제부터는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겪어보셨을 그런 순간들 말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동네 식당에 들어갔는데 계산대에 큐알코드만 붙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결제하나요? 라고 물으니 직원이 큐알코드 찍으시면 돼요 라고만 답합니다. 핸드폰을 꺼내들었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뒤에 줄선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집니다. 결국 됐어요. 다음에 올게요라고 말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밥 한 끼 먹는 것도 공부가 필요하네요. 집에 돌아와서도 그 순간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삼십 년을 다니던 회사에서 퇴직했습니다. 처음에는 자유로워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회사 동료들의 단체 카톡방에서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다들 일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읽기만 하고 답장은 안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내가 없어도 세상이 잘 돌아가는구나. 알림이 와도 더 이상 확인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혼자 사는 집에서 하루를 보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누구와도 말을 하지 않습니다. 유일한 소리는 휴대폰 알림음뿐입니다. 택배 도착했다는 문자, 병원 예약 알림, 은행 광고 문자. 저녁이 되면 티비를 켭니다. 사람 목소리가 그리워서입니다. 사람이랑 말 안 하면 마음이 금방 닳아요. 목소리를 내야 할 곳이 없다는 게 이렇게 외로운 일인지 몰랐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손주가 스마트폰으로 뭔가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화면을 보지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할머니 재밌죠? 라고 묻는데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 재밌네라고 말하지만 손주는 알 것 같습니다. 내가 이해 못했다는 걸요. 그 순간부터 손주가 나한테 보여주는 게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복지관에서 스마트폰 교육이 있다고 합니다. 가고 싶었지만 망설여졌습니다. 나이가 이렇게 먹었는데 지금 배워서 뭐하나. 어차피 또 까먹을 텐데. 다른 사람들은 다 잘하는데 나만 못하면 창피하잖아. 결국 신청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매일 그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갔으면 지금쯤 조금은 할 줄 알았을까? 화면이 잔잔히 흐르며 내레이션이 덧붙입니다. 이것은 누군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함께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이고 제 이야기이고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회의 가장 큰 위기는 돈도 제도도 아닙니다. 바로 서로의 손을 놓고 있는 단절입니다. 우리는 세 가지 단절 속에 살고 있습니다. 첫째, 관계의 단절입니다. 누군가를 만나도 이름을 모릅니다. 인사는 나누지만 안부는 묻지 않습니다. 둘째, 배움의 단절입니다. 새로운 것을 몰라도 괜찮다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두렵습니다. 뒤처지는 것 같고 소외되는 것 같은 불안감이 커집니다. 셋째, 참여의 단절입니다. 모임이 사라지고 의견을 낼 자리가 없습니다. 내 목소리가 필요한 곳이 어디인지조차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게으름이 아닙니다.
함께 대응하지 못한 사회의 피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오늘 하루를 관찰하는 겁니다. 거창하게 들리지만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 아침 산책하면서 뭘 보셨나요? 어제 그 자리에 있던 꽃집이 문을 닫았더군요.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던 사람들, 다들 고개를 숙이고 핸드폰만 보고 있었습니다. 동네 슈퍼 아저씨 얼굴이 많이 피곤해 보였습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 바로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뉴스에서 말하는 큰 변화보다 우리 눈앞의 작은 변화가 먼저입니다. 매일 지나치던 그 공원 벤치에 요즘 누가 앉아 있는지 보세요. 복지관 게시판에 어떤 프로그램이 붙어 있는지 한번 읽어보세요. 동네 카페에 어떤 사람들이 오는지 눈여겨보세요. 세상을 이해하는 건 스마트폰을 잘 다루는 것보다 주변을 잘 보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행동 강령 이 마이너스 일주일에 한 번 나가기 구백만 천삼십. 두 번째는 일주일에 딱 한 번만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어디든 좋습니다. 복지관 노래교실, 도서관 자원봉사, 동네 텃밭, 성당 모임, 등산 동호회. 제가 아는 한 분은 매주 화요일 도서관에 갑니다. 책을 정리하는 자원봉사를 하십니다. 처음엔 그냥 시간 때우려고 시작했대요. 그런데 세 개월이 지나니까 달라진 게 있었습니다. 화요일이 기다려지기 시작했답니다. 거기 가면 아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번 주도 오셨네요 하면서 반갑게 맞아주는 사람들이요. 또 다른 분은 매주 수요일 동네 텃밭에 갑니다. 상추 몇 포기 키우는 게 뭐 대수냐고 할 수 있지만요. 그분 말씀이 흙 만지면 마음이 편해진다고 하시더군요. 중요한 건 활동이 아니라 그 시간에 만나는 사람들입니다. 혼자서는 두려운 세상도 누군가와 함께면 괜찮아집니다. 거창한 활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일주일에 딱 한 번 집 밖으로 나가서 누군가와 나란히 있는 시간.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한 달에 딱 한 가지만 배우는 겁니다. 모든 걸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한 가지만요. 이번 달에는 카카오톡으로 사진 보내는 법을 배웠습니다. 다음 달에는 큐알코드 찍는 법을 배울 겁니다. 그 다음 달에는 유튜브에서 영상 찾는 법을 배워볼까 합니다. 제가 아는 칠십이 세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작년에 복지관에서 스마트폰 교육을 받으셨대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답니다. 손가락이 말을 안 듣고 화면이 이해가 안 됐대요. 세 번이나 그만두려고 했답니다. 그런데 여섯 개월이 지나니까 달라졌대요. 이제는 손주한테 카톡으로 사진도 보내시고요. 날씨도 검색해 보시고 유튜브로 트로트도 들으신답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손주랑 얘기할 거리가 생겼다는 겁니다. 할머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물으면 이제 대답할 수 있으니까요. 배움이 우리를 젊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배움이 우리를 세상과 연결시켜주는 겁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말, 저는 안 좋아합니다. 나이는 분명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배움을 막는 이유는 될 수 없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고 답답할 겁니다. 당연합니다. 그런데 그 불편함을 견디는 시간이 바로 성장의 시간입니다. 한 달에 한 가지씩만 배워도 일 년이면 열두 가지입니다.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여기 우리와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 김철수 씨는 퇴직 후 마을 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합니다. 처음엔 집에만 있으니 답답해서 시작했대요. 지금은 도서관이 없으면 허전하답니다. 여기 오면 내가 쓸모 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칠십이 세 박영자 할머니는 복지관에서 큐알 결제를 배우셨습니다. 이제는 동네 분들한테 알려주는 선생님이 되셨답니다. 나도 이걸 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해요. 손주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육십오 세 이순희 씨는 매일 동네 카페에 들릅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사람들 구경하는 게 낙이랍니다. 여기 오면 세상이 돌아가는 게 보여요. 나만 멈춰 있는 게 아니구나 싶어요. 이분들은 모두 더 이상 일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세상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변화를 견디는 힘이 됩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작은 일이라고 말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일들이 모여서 우리를 지탱합니다. 한 사람의 시도가 다른 누군가에게 용기가 됩니다. 그 용기가 또 다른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카메라가 노을진 도시 위를 비춥니다. 세상이 너무 빨라서 두렵다고요? 괜찮습니다. 잠시 멈춰도 됩니다. 멈춰 서 있을 때 옆 사람의 속도와 눈이 맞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평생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이제는 천천히 걸어도 됩니다. 앞으로의 세상은 혼자 살아남는 시대가 아닙니다. 함께 살아내는 시대입니다. 세상이 변해도 우리가 서로를 잊지 않는 한 괜찮습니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함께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은 누구와 세상의 속도를 맞추셨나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은 최근에 어떤 방식으로 세상과 연결되고 계신가요? 작은 시도라도 좋으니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을 보고 시도해보고 싶은 것이 있으신가요? 어떤 것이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살아내는 오늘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